안녕하세요. 다른 그림을 하나 찾을 때마다 뇌세포가 하나씩 깨어납니다. 문제는 5개입니다. 90초 동안 한 문제당 다른 곳 3개씩 찾아주세요. 똑똑 가족 내 튼튼 프로젝트 준비되셨나요? 문제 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시간이 다 됐어요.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 조금 어려웠나요? 처음부터 완벽할 필요는 없어요. 다음으로 넘어갈까요? 다 됐어요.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 한번더 바라보고, 한번더 고민한 그 순간, 뇌는 놀랍게 성장합니다. 다음으로 넘어갈까요? 다 됐어요. 아주 잘하셨어요. 헷갈렸던 그 부분, 다음엔 딱 알아보실 거예요. 뇌는 기억하거든요. 다음으로 넘어갈까요? 어떠셨나요? 하루하루 실력이 쑥쑥 자라고 있어요. 조금 어려웠나요? 그럴수록 뇌는 더 열심히 운동 중이에요. 그게 바로 뇌를 젊게 마음을 깊게 만드는 진짜 힘이에요. 다음으로 넘어갈까요? 시간이 다 됐어요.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 다 찾으셨나요? 우리 가족이 너무 멋있고 존경스러워요. 헷갈렸던 순간도, 놓쳤던 장면도 모두 다 값진 발자국입니다. 다른 그림 찾기는 기억력, 집중력, 시각 주의력을 높이는 대표적인 뇌 운동입니다. 특히 꾸준히 하면 치매 예방에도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죠. 이미 내 건강을 위한 한 걸음을 걸으신 거예요. 내일도 또 함께해요!